전에.
네, 안녕하세요. 레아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그 스페셜 솔저를 해볼 건데요. 아!
아!
맞다.
나 죽었어.
제 친구가 왔어요. 이름 바뀌어도 돼요?
네.
서준님, 황서준님이라는 사람인데요. 제 아이디 서준짱이에요. 서준짱. 서준짱 어딨어? 저기네.
황서준님 짱.
서준님짱, 서준님짱. 네, 이분 잘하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시작했어요. 오늘. 예전에 1년 동안 했다는데 계정이 날라가가지고.
예. 뭐야?
아니, 저 저격전 못해요.
빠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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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저격전 못해요. 와, 저 저격전 못해요.
빠셔.
<laughs> 이거 너무
빠셔. 빠셔. 아. 쐈는데 죽었어.
안 좋으니까, 총이 안 좋으니까.
실합니까, 0kill 실합니까, 저?
저요?
님도 0kill이네요.
아유,
혹시 뭐야? 이분 뭐야?
비보시네.
이분.
빠샤 빠샤 빠샤.
아, 미스, 미스.
와!
아, 셔트 미스.
미래에서도.
0kill입니까?
네, 0kill이에요.
한 명 나가셨네.
네, 미래에서 온 도라에몽.
도라에몽 잘하네.
빠샤 이놈아. 아, 1kill.
마지막까지 죽었어요.
마지막에 1kill.
마지막까지. AK 먹었어요.
나가요.
저게 좀 나가요.
나가요.
왕초보팀.
왕초부팀 갈까요? 저희가 왕초부예요.
네, 진짜 레알 왕초보입니다.
진짜예요.
같이 하기 갑니다.
왕초부예요. 네.
같이 하기?
진짜 왕초부시네, 이분 다. 이름이?
저 안 돼요.
같이 와요.
안 들어가줘요. 됐다, 맞다.
같이 와요.
됐어요. 아, 나가.
서준님 짱. 아, 싫습니까?
나가요.
나가.
제가 들어갈게요. 아, 망했네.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아니.
왔잖아요. 왔잖아요.
그래요? 왕초보팀. 들어오세요.
아! 뭐야, 이거 잠깐만. 화면에 나가지는 거. 관전이에요?
네.
아, 관전 나갈게요.
완전 아.
나가죠. 네, 편집 좀 잠깐만 하겠습니다.
너 뭐, 나갈게요.
네, 저희가 다시 편집해가지고 겨우 같은 팀이 됐어요. 에?
아닌데?
뭐야? 빨리 뭐야, 나갈래요.
아, 네. 어, 됐다. 아, 저 들어왔는데?
가자.
아, 저 관전이에요.
우와. 아, <laughs> 진짜.
저 들어왔어요.
아, 빨리. 같이 들어왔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씨.
<laughs> 관전.
아, 미치겠다. 같이 들어왔어요. 와, 또, 나와, 나와, 나와.
아이, 들어와. 시작했어요.
제가, 응?
<laughs>
아, 진짜!
관전이나 하세요.
아, 진짜.
<laughs> 아이.
편집도 하겠습니다. I will be back. 네. 아니, 솔직히 양심 있습니까?
<laughs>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와.
5, 4, 3,
아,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박사, 박사.
2.
졌어요.
이겼다.
데스 4, 킬 1, 실합니까?
당연히 실패가 나오죠.
아, 다시 한 번 더 해요. 아, 빨리 레디 해요, 레디. 한 번 더. 이번엔 제가 이제 안 봐주고 제대로 가는 거 가겠습니다, 진짜.
뭔 소리입니까?
이번엔 진짜 제가 안 봐줘. 이때까지 조금 봐준 것 같은데 이제 안 봐줘, 안 봐줘.
아, 뭐죠? HP가 100입니다.
저 213입니다.
불리한 거 아닙니까? 근데 지는 거 싫습니까? 깜짝이야!
<laughs> 왜 죽인 개뿔 개뿔이집니다. 개뿔 집니다. 님은 집니다. 깔깔깔깔.
저기 왜 있는 거죠?
<laughs> 지나가다 그냥 하나 죽었죠.
겁나 웃기네.
<laughs> 지금 저랑 서준님이랑 똑같은 무게예요. 지금 실력으로만 싸우고 있는데 저 지고 있. 아, 근데 1대1이에요. 아까 봐줬다고 했으니까.
오, 깜짝이야.
<laughs> 아, 재밌네 이거. <laughs> 아, 저로 가요. 보지 마요, 보지 마요, 보지 마. 양심 있어요, 양심. 나가, 빨리 나가. 보지 마요.
저기 있다.
<laughs> 랩도 안 하는 거 싫어. <laughs> 하지 마, 하지 마, 저리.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진짜. 서준님. 서준님 길을 다 알아차렸죠? 와, 아깝다. 3대2 많이 벌었죠? 지금 서준, 아, 이게 실력 차이가 나네. 내가 3kill이네요, 제가. 역시 실력은 차이가 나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네. 딱 이렇게 나올 타이밍이죠? 이게 딱 나올 타이밍이죠? <laughs> 알 수가 없는 긴장감 실화냐! 좋아요? 아니냐고, 이 조개치. 와, 3대3이네.
뭐지?
응? 바로. 아, 진짜 실합니까, 이거?
한 대 맞으면 끝납니다. HP가.
다행히 많이 깎아놨지. 잘 살피면서. 와, 진짜 하지 말라고! 아, 이겼죠. HP 싸움이죠, 이거.
아, 졌다.
안 졌죠?
나가 죽이.
와! 와! 와!
싫어. 아, 뭐예요? 아, 없어? 나 혼자 그냥 싸움한 거예요. 뭐야? 다 빨리 들어와요. 아, 페널티구나.
보겸이다. 저 보겸이에요, 보겸. 저 보겸이에요.
네. 좀 다른 애들이랑 하고 있을게요.
아, 저도요. 같이 하기. 아, 솔직히
아, 딱 한 번만 하겠어요.
저 보겸.
다른 애들 실력을 한번 봐야죠. 아, 이제 동생이 좀 시끄럽게 굴어가지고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 아저씨. 응? 2대1이에요. 진짜 실력 차다. 저분,
저기요, 저 그거 합시다.
에? 기다려봐요. 이건 진짜 내가 여기서 지면 진짜 이기면 실력이 있는 건데. 네.
난투전 합시다.
아, 난투전 가요.
아, 난투전 말고
난투전 싫어, 싫어.
슈퍼점프전 해보죠. 도둑잡기 합시다.
엇?
도둑잡기. 도둑잡기 합시다. 빨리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라고요.
아, 저 실력 실합니까?
들어오시라고요.
1대1이죠? 두 명이랑 했는데.
들어오시라고요.
네, 안 돼요. 저 이거 한번 끝내고 갈게요. 그냥 하고 있어요.
나가주는 게 더 낫지.
하고 있어요. 총, 칼. 솔직히 지금 모두 다 화약총인가? 이 총 이름이 뭔지 잘 모르겠는데. 뭐하세요, 이분? 비봇인가? 네, 네, 페로.
오케이, 한 명 잡아주시고
주시고 연.
금고가 열렸습니다.
아, 더블 킬 실합니까, 연?
와, 겁나 잘하시네.
아, 클라치시네. 야, 저 보고 계셔요, 지금? 지금 3대 3, 제가 2대 1로 싸가지고 이긴 것이
와, 실화입니까? 실화입니까?
포청각? 포청각 누구세요?
여기 도둑 다 있는데?
누구세요? 아, 조용하세요.
윤구성님. 이겼다. 너무 싱겁게 이겼는데요.
아, 수류탄. 와,
너무 싱겁게 이겼는데요.
그래요? 제 알바 아닌데요.
빨리 들어오시라고요. 저 보겸이에요.
와, 트리플 킬 실합니까, 이거? 와, 저 혼자 다 죽였어요.
하지만 피가 18이에요.
아, 피가 18이. 아, 욕하지 마시고요.
여기 아니에요.
총발.
오, 같이 하기.
뭐?
됐습니다.
같이, 아, 들어오셨네. 저희 팀이에요? 아니네.
아니요.
아, 2대3 실합니까? 근데 저 혼자 몇 킬 했죠? 몇 킬 했죠? 너무, 아, 여기 안 나와 있구나. 죽인 거 어디에 나와 있어요?
저요 한 명 죽였어요.
아, 죽은 건 어디에 나와 있어요?
그거요?
민재님이 네?
맵이 있어요. 맵이 있어요.
아니, 어디서 죽은 거 어떻게 아냐고요?
몰라요. 아, 3대2다. 망했다. 크리스마스! 아!
죽였죠? 실화죠?
<laughs> 어, 들었다. <laughs> 실화입니까?
짜!
21로 사람 한 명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겸. 저 보겸입니다.
와우!
와, 겁나 잘하시네, 우리.
와,
자, 이걸 들고 튑니다.
저 근데 솔직히 실력이에요, 이거. 아니, 솔직히 여기서 지시면 실력이 좀 아니구나.
1소다. 우와.
저 팀 3명이네.
크리스마스가 아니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아, 진짜 다른 팀도 못해요. 아, 진짜 헤드샷 클래스, 애지게 남발하는 클래스.
<laughs>
와, 아, 사주님 짱! 와, 와, 짜증난다.
나 죽었어.
10대 7.
아.
이겼다. 와, 6kill 실합니까?
보겸 자세.
<laughs>
<laughs> 딩붕방. 칼전 합시다, 칼전.
아, 나가고 칼전으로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잠깐만. 잘하세요. <laughs>
아이씨. 치킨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씨, 뭐야? 치킨 좀 뭡니까?
치킨전이요? 치킨들이 막 싸우는 거예요.
치킨전? 하세요.
8명 있어야 돼요.
아이고, 골드, 저 골드 실합니까? 위로 올라갑시다.
치킨전 하지 말고요. 어디 들어갈까요? 권총전 가볼까요?
가단. 저기다. 뒤치 없이 대치. 야, 담배라. 아, 뭐야. 골드 실합니까?
잠깐만, 이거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골드를. 나가세요. 아, 우리 팀이구나.
강태? 깔!
<laughs> 잘하니까 강퇴시킬 거 실합니까?
아니,
망했죠?
야, 상병이다, 상병.
갑시다, 다시. 상병 축하요.
계급 상승. 네. 네, 로켓전이 나왔는데 로켓전을 해야죠.
로켓전.
아, 14분? 아, 15분 이상 안 되는데. 몰라요.
시작이. 같이 봅시다. 같이 봅시다. 진짜요?
그럼 뭐야. 저 로켓전 진짜 못해요.
저도 못해요.
님 로켓전이에요?
네.
근데 같은 팀 아니. 와, 이거 뭐야?
와!
와, 잘하신다. 와, 실력이 참.
오지고요?
로켓전은 좀 그렇기 때문에 자동으로 해야 돼요.
아, 그래요?
네. 버튼으로 하면 안 돼요. 왕초보 팀전이나 장총 쓸 때는 그 칼전이나 그런 그
오케이, 더블 킬.
와! 네. 왕초보 팀전이나 그런 거 할 때는 아무 상관이 없지만, 아, 왕초보 팀전 할 때는 절대 자동으로 하면 안 돼요. 아니, 저 개인적으로 생각은 팀전 같은 거 할 때는 절대 개인적으로는 절대 싫어해요.
오케이, triple kill. Triple kill인데 죽었어요. 저 로켓전 한 판 하고 끝났어요. 같은 거예요? 아, 같은 맵이 아니네. 마다다당.
근데 그 한 번도 안 죽은 거 실화예요? 자, 시작. 자, 시작.
아, 뭐야.
와, 아, 한 번도 안 죽었구나. 아, 세 번 죽었구나.
저 몇 킬입니까? 저 3kill입니다.
와, 잘하시네요.
정말 잘하죠.
자화자찬 아주 잘하네.
Oh my god.
와, 또.
실화입니까? 오케이.
권총전이나,
권총전 마지막으로 할까요?
자동으로 해야 되는 건, 아, 개인적으로는 로켓전이나 권총전은 솔직히 저는 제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자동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요. 꽝. 꽝.
와!
꽝.
로켓전이랑 진짜 권총전은
아. 저격당했어요, 저격.
로켓전이랑 권총전은 자동이다.
갑자기 머리가 돌아가시.
왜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네.
와, 실력.
오, 왜, 오, 왜.
와, 잘,
오케이, 이겼어요.
아, 15대 13.
4kill.
누가 이기죠? 저희가 이길 수도 있지만 질 수도 있다는 거 절대.
공격. 저 나가세요. 저 권총전 해야죠. 저 이등병.
저 왜 나가? 저 319 실화입니까?
이등병.
피가. 죄송합니다.
나가세요. 힘 없어요.
뭐 하세요?
저 이제 권총전 합시다.
저 드디어.
권총전.
아, 저 하고 있잖아요.
권총전.
아, 센스가? 아, 졌다.
도둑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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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둑잡기.
나갑시다. 도대체 뭐 하는지 모르는데.
도둑잡기. 아, 저 알아요.
도둑잡기 갑시다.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안녕.
저희는 한번 게임 한 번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